보지도 않아 이거. 이게 킬러였으면은 어, 나 이미 죽었다니까. 이라샤이 그만해 임마. <laughs> 아니 Scav 존나 많아. 왜 이렇게 많은데? 일까? 뭔가 그 인기가 없어. 맛있는데. 옛날에 그 울트라 첫날에 나왔을, 옛날에 첫날 나왔을 때는 뭐 울트라 앞에서 대기하다가 막 어, 여기도 엔티알 존나 당했거든. <laughs> 스치 올리고 오! 와, 메디컬 진짜 진짜 잘 나와. 레덱스. 어, 확실히 좀 내가 볼 땐 이거 오십 퍼센트예요. 어, 진짜 높은 확률로 지금 레덱스 나오고. 그쵸. 일단 지금 울트라 키바 둘 다 맛있긴 해. 어. 어? 우와! <laughs> 야씨, 말하자마자 전자장갑 글카라고? 전자장갑 미안해. 무시해서 미안해. <laughs> 야, 뭐야. 나 오늘도 되는 날인가? 매장 곳곳에 숨어있는 엠부시 닌자들이 좀 뭐라고 할까? 사람들을 좀 무섭게 한다고 할까? 이제 키바 먹고 십일 번 방으로 나가면 돼. 그래서 나도 인체는 그렇게 좋아하는 맵은 아니야. 너무 다인큐를 위한 맵이라서. 어? 미친 정면의 사람. 여기 에스컬레이터 앞에 있었는데 간 거 같고.
<laughs> 야, 빨리 먹어야 된다, 이거. 와, 뭐예요? 어? 사클 두 개? 와! 스피어 두 개! <laughs> 잠깐만, 세 개야? 어? 야, 스피어 세 개야! 잠깐, 잠깐만. 어? 스피어 세 개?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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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가져가야 되거든? 가져가야 되는데, 어, 잠깐만. 그, 자리 좀 비워봐, 잡템들. 어, 자, 자, 자. 자, 일단 하나. 자, 그, 너 나와, 임마. 여기에 한 번 더, 여기에 한 번 더 세우면 될 것 같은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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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. 어? 왜? 아, 소음기. 소음기 때문에 자리 공간. 소음기. 아니지. 이걸 버리고 이걸 끼고 그러면은 되겠죠? 오케이. 스피어 세 개! <laughs> 야, 씨! 얼마야, 이거? 백이십이지? 하나당 사십 아니에요? 나 근데 살아남을 수 있냐, 이거? 뭘 봐, 임마. <laughs> 와, 이거 입구 대기 안 한다고? 뭐지? 다인큐 있었는데, 앞에? 그지? 너네도 봤죠? 아, 님들도 봤죠? 아, 미안. 너무 지금 흥분해서 그 반말이 나와버렸어요. 오케이! 자자자, 귀중품만 체크하고.
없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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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. Let's go! 스피어 세 개! <laughs> 와우! <laughs> 초대박! 와, 오늘 좀 역대급 그 인체 런 나왔는데요? 그죠? 자, 일단 메디컬에서 그 레덱스, 글카, 그 검안기, 삼신기 나왔고 <laughs> 이것까지만 해도 대박이야. 이것까지만 해도 대박인데 지금 자, 히바에서 지금 난리 났어요. 히바에서 스피어가 무려 세 종류가 나왔어. 심지어 하나는 full modding으로 나왔고. 와우. 와우. 풀레구려 스피어가 지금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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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와, 스피어 이제 육십, 칠십인데요. 그러면은 자, 최소로 육십으로 잡아보자. 육십으로 잡아도 세 정이니까 백팔십! <laughs> 백팔십에 모딩가 뺄게. 모딩가 포함하면 좀 복잡해지니까 백팔, 아, 모딩가 포함해서 한 이십이라고 추가 더 붙는다고 치면은, 그죠? 이거 그 조준경만 해도 십만 원 넘으니까 그, 어, 이백, 이백, 이백이고, 이백에다가, 이백에다가, 이백에다가 백삼십이면 삼백삼십, 삼백삼십, 삼백삼십에, 아, 글카는 좀 많이 떨어졌네. 삼백삼십에 삼백팔십, 삼백팔십에 삼백팔십, 삼백팔십팔, 삼백팔십팔에, 어, 삼백구십, 삼백구십에 나머지 그 사 티어 헬멧이 몇 개죠? 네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. 그 개당 팔만 원 잡고 사백, 사백 잡고 그 다음에 육 클래스 방탄판 사백. 이거는 근데 그 팔 수는 없긴 해네. 근데 가치로 따지면 아예 이십은 넘을걸? 사백이십? 사백이십이다. 사백이십. 어. 와우. 이 미친 유캐브들. 바글바글한 거 봐라. 어? 시체, 시체. 아, 사람 있나?
어, 기능 고장! <laughs> 아이, 쓰레기 좀 같으니. <laughs> 아니, 한 말 만에 기능 고장 나냐? 잡은 건데, 이거. 잡았다. Yes! 사람 잡았고요. 십일 레벨. 왜 안 먹어져요? 자, 그리고 scav 할 때 그거 알죠? 언제나 너무 비싸게 보이면 안 된다는 거. 어?
А ты кепка ёбаная!
뭐야, 이 배신자. 육캐브인데? 육캐브인데 왜 배신해? 새끼가 뒤질라고. 마, 이길 줄 알았어. 어이? 형이야, 형. <laughs> 어, 이 새끼가 바로 배신 때리는 거 봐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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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못된 놈의 새끼, 이거. 이 새끼 누구한테 배웠어, 그런 거. 어? 아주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말이야. 근데 가져갈 게 별로 없다. 어. 그리고 이거 배신자 잡았으니까 나 그거죠. 어. 아마 이거 나 점수 오를걸? 아니, 형! 형! 씨발! <laughs> 형이 왜 나와? <laughs> 아니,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아니, 아니, head one tap은 좀 아니잖아요? 아니, <laughs> 망치로 머리 쪼개버렸네. 와! 아니, 야, 도탄이야? 뭐야? 머리 맞췄잖아. 왜 안 죽어요, 이거?
어? 헤드헌트? 야스! 아, 다이큐! 와! 그러니까 이게 한 발 쏘고 나서 그 볼트 액션이 다음 발 장전할 때까지 못 기다려. 한 발 쏘고 나서 한 일, 이 초 걸리잖아. 일, 이 초 사이에 그냥 아무리 똥탄해도 그냥 죽는다니까 이거. 일 초 아니면 이 초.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. 그래서 다음 그 철컥 왜 사람이야? 나 오도 육인데? 사람이다 이거. 오케이. 썸강 레디. 어? 아니! 성공했는데! 아, 다인큐를 생각해야 되는구나, 미친. 성공? 어? 타길라 소리 아니야? 와! 아니! 아니, 못 맞춘 것도 아니야. 지금 사십삼 발을. <laughs> 아니. 자, 나는 겨드랑이 쳐맞고 뒤지고, 어? 이 살짝 사이. 타길라는 사십삼 발 맞춰고, 천이백 딜이 쳐박혔는데 안 죽고. 아, 안 맞추면 아니면 밥이지.
근데 다 잡는 게 아니라 그 더 가이드가 목표라 어, 굳이 잡을 필요는 없어요. 뭐야? 아까부터 뭐지? 왜? 뭐야 이거? 뭐 하는 건데? 정확하게 따라오더니 아는 것처럼 여기 벽 치다가 어? 뭐야 이거? 아니 이게 아 데스장인가? 야 이름 뭐였냐 얘? 어 이건 좀 궁금한데요? 어 <laughs> 데스작 하고 있네. 맞네. 그러니까 정확하게 위치 찾아오는 게 이사 갔다니까. 그래 데스작 하고 있네 핵쟁이가. <laughs> 어 잡아. 육십칠 시간에 그 군주도 잡았고 어 이거 데스작하네. 이 게임이 이렇게 핵쟁이가 많아요. 그리고 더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? 저런 식으로 데스작하면서 그 케이디에이 낮춰가지고 핵쟁이 아닌 것 마냥 하는 거, 이게 진짜 개역겨워. 어? 어? 뭐지? 설마 디엘씨 아니지? 제발. 어? 아니 뭐야? 디엘씨야 뭐야? 존나 많아 사람. 왼쪽 방에 있거든 이거? 아 그 디엘씨면 그냥 와서 나 대가리 따고 죽여. 대체한 척하지 말고. 일단 하, 영원히 이러고 있을 순 없잖아. 한번 가볼게요.
Сука, ёбнули!
어! 아, 그, 아닌가? 맞나? 헤드온템인데? 근데 내가 이상하다고 했잖아. 아, 이상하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백 퍼센트 따라오는 게 말이 안 됐고, 일단은. 아니, 아니, 이런 연속으로 살아야 되는 퀘는 좀 빼야 되는 거 아니냐, 진짜로? 아니, 디엘씨 유저를 없는 게 아니잖아. 이 존나 많잖아, 게임에. 근데 연속 생존을 넣으면은 어쩌라고. 어? 안 보여. 와, 이거 나도 왜 안 보여요? 이거 성문참 나도 그거 당해? 나도 이거 그거 되는 거야? 아, 진짜? 옛날엔 이거 멀쩡했는데? 먹었나? 어? 안 먹었나? 섬샷? 와우. 안 돼! 이거 그거다! 맨몸. 내가 죽여야 돼! 그만둬, 이놈들!
Сука, ёбнули на!
어? 아, 비 안 보여. 아, 비 안 보여요. 어? 야, 뭐야! 아니, 제발, 진짜로. 어? 제발. 왜 그래, 나한테? 왜 이렇게 핵을 많이 만나, 나는? 자, 기관총 잡고 있는 거는 쫄인 것 같은데. 어? 어? 아싸! 얘, 얘, 얘 같은데? Yes! 헤헤헤! 아닌가? 얘 맞지 않아? 얘 맞는 것 같은데?
그 일레, 일레 없어. 어, 얘 맞는 것 같은데요? 그러지? 넌가? 일단 가파 바꾸고. 어? 어?
С травы свободен.
어라? 유클! 유클! <laughs> 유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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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클! Holy, holy shit! 유클, 유클, 유클! Yes! 아, 이거거든! 어, 쉣! 이래서 렉소스 오는 거지? 어. 맛있다. 맛있또. 아이, 딜리셔스. 어, 죽였냐? 해치웠나? 해치웠어? 유탄? <laughs> 오, 쉣. 우리 카반 친구들 존나 든든하고. 해치웠어? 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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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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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쏘는 거야?
Ну и чё тут есть, что нет?
뭘 쏘는 거야? 뭘 쏘는 거야? <laughs> 그러니까, 이래서 육이 좋다니까? 저렇게 그, 카반이 죽어 있어서 쭉 찌꺼기가 남아있어도 좋고, 카반이 안 죽었어도 저기 카바니가 그 죽인 거 까마귀에도 맛있고, 어, 살아있든 죽었든 일단 카반이 나왔고, 그 다음에 우호도가 육 이상이면은 어, 완전 개꿀이지. 찌꺼기가 맛있어? <laughs> 죽었든 살았든 어, 맛있어. 그치. 특히 그 육캐브 가끔 그 우호도 육 이상인 애들이 막 세 명 넘게 오고 막 그러는데, 그러면 좀 맛이 없긴 한데.